안녕하세요. 엠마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고일 구월 영어 삼십구 번 문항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합한 곳을 고르는 주어진 문장 넣기 유형이라고 하지요. 시험장에서 문제를 푸실 때 주어진 문장 넣기 유형을 푸는 방법은 첫 번째, 주어진 문장을 읽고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핵심 내용을 요약을 하시는 거예요. 요약을 하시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주어진 글의 앞 내용 혹은 뒷 내용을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은 수능 영어 독해에서 여러분께서 글의 서두 두세 문장을 조금 힘주어서 읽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글의 앞 두세 문장에서 글의 중심 소재와 이 글의 방향성을 알려주기 때문에 글의 두세 문장 여러분이 잠시 멈추어서 정보를 정리를 해주고 뒷문장으로 넘어가 주셔야 합니다. 수업을 듣기 전에요. 주어진 문장을 여러분이 읽으시고 핵심 내용을 요약하시고요. 다음으로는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표, 표시해둔 이 두 문장을 읽고요. 요약을 하시는 거예요. 주어진 문장 요약하시고요. 여기 앞에 서두 두 문장 요약해주세요. 예습 시작! 예습 잘 하셨나요? 글을 읽고 요약하는 게 처음엔 안 될 수 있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봐요. 주어진 문장부터 볼게요. A person, 어떤 사람인데요. Who always tries to prevent. 여러분, try to 부정사가 to 부정사하기 위해 노력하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서 tries to prevent harm. 해를 항상 해를 예방하려고 노력한대요. But 하지만 never does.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더래요. 여러분, 여기서 does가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때 does가요. prevent harm을 대신 받는 대동사이고요. 지금 but을 기준으로 tries라는 동사하고요. does라는 동사가 병렬을 이루고 있고 이 tries하고 does의 선행사가 a person이기 때문에 지금 대동사 do를 쓰지 않고 does를 쓴 거예요. 그러면 always 항상 tries to prevent harm. 이때 prevent도 stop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항상 해를 막으려고 하지만 but never does. 절대로 해를 막아낼 수 없는 a person, 어떤 사람은 is not generally thought of as. 여러분, be thought of as가 뭐뭐로 여겨지다, 간주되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는 think of A as B라고 해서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 이런 뜻인데요. 수동태로 표현을 해주면서 목적어인 A가 앞으로 가고요. Think of가 be thought of로 바뀌고 뒤에 있는 as be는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모양이 be thought of as 이렇게 돼서 A가 B로 여겨지다, A가 B로 간주되다 라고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a person이 주어고요. 동사가 is 해서 is, is thought of as 이렇게 다 같은 표현으로 묶이는 거예요. 항상 해를 막으려고는 하지만 결코 해를 막지 못하는 a person, 이 사람은요, is not generally thought of as, 일반적으로 generally, 일반적으로 여겨지진 않습니다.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여겨지진 않는데요. 주어진 문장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주어진 문장을 정리하면 항상 해를 예방하려고 노력하지만 이 부분이 쉽게 말해서 항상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는 노력을 해요. 하지만 결코 예방하지 못하는, 예방하지 못한다고 하는 게 결국에는 해를 끼치는 거예요. 해를 안 끼치려고 노력은 하지만 결국 해를 끼치는 사람은요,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여겨지지 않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 주어진 내용을 읽고요. 앞 내용은 조금 예측하기가 힘들고 어, 이 주어진 글 뒤에 내용이 아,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결국에는 해를 끼치는 사람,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 뒤에 나와야 해요, 여러분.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A morally good person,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요, is one. 이때 one은 여러분 a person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냐면요, who does 하는 사람이래요. Does morally bad actions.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 한대요. 여기 and를 기준으로 does 동사 일, does 동사 이 이렇게 지금 병렬 구조인 거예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does morally bad actions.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요, significantly less often. 상당히 덜 자주 하더래요. 나쁜 행동을 덜 한다는 거예요. 누구보다요? Than most. 이때 여러분 most 뒤에 생략된 게 other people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보다는 선한 사람은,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나쁜 행동을 덜 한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those morally good ones. 여러분, 이때 ones가 지금 앞에 actions라는 이 명사를 대신 받는 부정대명사입니다. 그래서 those morally good ones, 도덕적으로 선한 일은요, significantly more often, 상당히 더 자주 많이 하더래요.
Than most other people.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서 일 번 문장을 정리를 하면요, 여러분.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은 덜하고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은 더 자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다음 문장 볼게요. If judging a person. 여러분, in ing는 ing 할 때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이때 어떤 사람을 판단한다는 게 도덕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판단할 때 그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럴 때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not only, 여러분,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이고요, 여러분. 지금 not only A but also B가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는요. B 부분에 이 동사 수일치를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not only her actions, 그녀의 행동뿐만 아니라 이 B 부분이 intentions and motives 해가지고 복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동사가 are 이렇게 수일치를 시켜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선한지 선한지 않은지를 판단을 할 때는요. Not only her actions, 그 사람의 행동뿐만 아니라 but also her intentions and motives, 그 사람의 의도랑 동기가요, are relevant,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행동뿐만 아니라 그 행동의 의도나 동기 또한 중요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글의 서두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정리를 하면요. 아, 첫 번째 문장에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에 대한 정의를 해주었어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나쁜 행동을 덜 자주 하고 선한 행동은 더 자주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때는 뭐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행동도 중요한데요. 의도 플러스 motive, 동기도 중요하대요. 그래서 아, 두 번째 문장에서는 선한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을 설명했어요. 첫 번째, 행동도 선해야 되고요. 다음에 그 행동에 대한 그 의도나 동기 또한 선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을까요? A morally good person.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요, must 해야 됩니다. Intend to, to부정사 하려고 의도를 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Intend to do morally good action. 의도적으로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려고 해야 한대요. And 그리고 must intend to avoid. 의도적으로 피해야 한대요. Morally bad ones. 도덕적으로 나쁜 actions. 행동들은 피해야 한대요. 앞에 문장하고 연관지어서 여러분 읽어보면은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행동에 선한 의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의도를 가지고 morally good actions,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을 해야 하고 그리고 당연히 morally bad action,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은 피해야겠지요. A person who Unintentionally. 이 문장에서 지금 주어는 여러분 a person이고요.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고 있어서 여기 who부터 intends까지가 a person을 꾸며주고요. 동사가 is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면요. Unintentionally, 의도치 않게 우연히 prevents, 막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and를 기준으로 prevents, does not harm 이게 지금 두 개의 동사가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우연히 해를 예방을 하는 거예요. To others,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치는 걸 막는 거죠. And 그리고 does not harm them, 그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거죠. 이때 그들은 여러분 others를 얘기하는 거예요. 단지 뭐 때문이냐면요. Simply because things, 여러분 things가 여기서 상황이라고 쓰인 거예요. Turn out 이라는 표현은요. 어떤 상황이 특정 방식으로 일어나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상황이요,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As she intends. 그 사람이 의도한 대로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단지 simply because 상황이 원래 그 사람이 의도했던 대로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은 is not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사 번 문장을 정리하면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한테 끼칠 수 있는 해를 stop, 막아주고요. 단지 자기가 의도한 대로 상황이 안 일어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해를 끼치지 않은 사람은 도덕적으로 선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 운전 중에 여러분 폰을 보면 안 되잖아요. 운전 중에 A라는 사람이 폰을 보다가 사고가 날 뻔했어요. 우연히도요. 우연히 주변에 차가 없어서 아무도 안 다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사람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할 수 있나요? No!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할 수 없죠, 여러분. 운전 중에 폰 보면 절대 안 되잖아요. 윗문장에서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보는 기준은요. 행동도 선해야 되고요. 그 행동에 대한 의도나 동기도 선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까 지금 사 번 문장에서는요. 의도한 대로 상황이 일어나지 않아서 해를 끼치지 않은 사람은 도덕적으로 선하지 않은 거죠. 아까 예시로 돌아가 보면요. A라는 사람이 운전 중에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요. 그럼 무조건 잘못된 행동이에요. 원래는 사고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그 주변에 차가 없었던 거예요. 차가 없어서 일반적인 경우엔 다 도로에 차가 있잖아요, 여러분. 원래 평상시대로라면 차 사고가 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주변에 우연히도 차가 없어서 아무도 안 다친 거예요. 그러면 이 행동의 결과, 행동의 결과, 막 운전 중에 폰을 봤는데 그 결과는요, 사고가 아무도 안 난 거예요. 아무도 안 다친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선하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의 행동의 의도 보세요. 지금 막 운전 중에 폰 보는 거 이거 말도 안 되잖아요.
이런 행동 자체는 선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선하지 않다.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볼 수 없는 거죠. Although, 비록 주어가 동사일지라도 라는 접속사 표현이죠. This kind of situation, 이러한 종류의 상황이 generally, 일반적으로 occur, 발생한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this kind of situation이라고 하는 게 앞에 문장을 그대로 받는 건데요. 앞에 문장 내용이 어떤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려고 하는 의도는 없었지만 막상 결과는 뭔가 좋은 결과, 선한 결과가 나온 걸 얘기하는 거예요. Generally, 일반적으로 occurs, 발생합니다. Only in slapstick movies. 슬랩스틱 영화에서만 발생을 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슬랩스틱 movie라고 하는 게 과장된 신체 행동 있잖아요. 막 오버해가지고 막 행동을 하고 막 소리도 막 내면서 웃음, 웃음을 유발하는 코미디 영화인데요. 예시로는 여러, 여러분, 어떤 영화 주인공이요. 이렇게 길 가다가 바나나 껍질에 미끄러져서 쭉 넘어지는데 그 와중에 우연히 지나가던 도둑을 잡게 된 장면. 뭐 이런 게 슬랩스틱 영화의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주인공이 도둑을 잡으려고 할 의도는 없었어요. 그런데 바나나 껍질에 쭉 미끄러져 가지고 넘어지는 그 과정에 우연히 이 도둑을 잡게 된 선한 결과가 나온 거예요. 선한 행동을 하려는 의도가 없었지만 우연히 도둑을 잡게 된 선한 결과가 나온 뭐 이러한 상황은 이런 슬랩스틱 movie에서만 찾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긴 하지만 it is worth mentioning, 언급하는 건 가치가 있대요. 여러분, be worth ing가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이때 ing는 동명사입니다. 언급할 가치가 있대요. To avoid, 피하기 위해서요. 무엇을 피하냐면요. The false impression, 잘못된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요. 어떤 잘못된 인상인지 동격 that으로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동격 that 뒤는 여러분 완전 구조죠. 그래서 여러분 동격 that절 안을 보면요. It is that, 지금 it is that 강조 구문이 사용이 돼가지고 이때 강조 구문은 강조하고 싶은 주어나 목적어나 전치사구를 it is that 사이에 집어넣는 거죠. 해석은 that 이하 한 건 바로 여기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강조되고 있는 부분이 it is하고 that 사이에 있는 the actual consequences of a person's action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that절 이하 한 건 바로 실제 결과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그리고 여러분, that 뒤에 count, count는 자동사로 중요하다란 뜻이고요. 자동사니까 뒤에 명사 목적어도 안 나오고 수동태도 안, 안 되지요. 여러분, toward가 전치사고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여러분 동명사 ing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toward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toward하고 being 동명사 사이에 her 이라고 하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쓰잖아요. 그래서 toward하고 being 사이에 her이 나와서 의미상 주어로 쓰여서 그녀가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그리고 being judged라고 하는 것은 동명사의 수동형은 모양이 being 피피고요. pp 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최종 해석이 toward her being judged. 그녀가 판단되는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toward her being judged morally good or bad. 그녀가요. 여기서 그녀라고 하는 게 사 번 문장의 a person을 she 이렇게 받고 있거든요. she, her 이렇게 받고 있는 거예요. 다시 이 문장 살펴보시면요. 그녀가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하거나 아니면은 도덕적으로 나쁘다, 악하다, 도덕적으로 선하다, 악하다 라고 판단되는 쪽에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A person's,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한 실제 결과, 실제 결과에 대한 잘못된 인상이라는 거예요. 방금은 선생님이 직역을 했고요. 실제 의미는 그 사람이요. 어, 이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인지 아니면 악한 사람인지 그걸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그냥 실제 행동의 결과다라고 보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앞에 문장에서 선한 행동을 하려는 의도는 없었지만 실제 결과는 선한 행동이 나온, 선한 행동의 결과가 나온 예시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선한 행동을 하려는 의도가 없었단 말이에요. 의도가 없는데 실제 결과는 선한 행동을 하게 됐어. 그 사람을 선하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필자가 얘기했죠? 그러면 그 사람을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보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부분을 그 사람의 행동의 결과만 보는 거는 잘못된 인상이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그것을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선한 행동을 하려는 의도가 없지만 실제 행동의 결과는 우연히 선한 행동이 나온 그런 결과가 나온 걸 언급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But 하지만 but actual Consequences are important. 하지만 실제 결과는 중요하대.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필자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앞에 문장에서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선한지 선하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건 행동의 결과만 따지면 안 돼요 라고 오 번 문장에서 얘기했거든요. 하지만요, 선한 행동으로 나오는 그 결과값도 중요해요. 그 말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 문장에서 이래요. Of such a person, 그런 사람 중에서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앞에 but actual consequences are important. 실제 결과가 중요하다. 앞문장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에 대한 설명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여기서 좀 문장에 단절이 생겼다라고 봐야 돼요. 다시 이 문장 뒷문장 가볼게요. Of such a person, 그런 사람 중에서 it 가주어고요. 진주어로 that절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that절 이하 한 개요. May be said, 말해질 수 있대요. That she means well. 그 사람이요. 그 사람이요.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질 순 있대요. 이 말은 그거죠. 선한 의도는 가질 수 있다. 하지만 contrary to Kant, 칸트와는 대조적으로 some results are necessary. 몇 가지 행동의 결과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Before 뭐 하기 전에요? She is regarded as morally good. Be regarded as 뭐뭐로 간주되다라는 이 뜻이죠. 그 사람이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간주되기 전에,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판단되기 before 전에는요. Some results are necessary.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판단되기 before 전에는요. Some results are necessary. 그 선한 행동의 결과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죠. Such a person이 어떤 부분을 가리키냐면요. A person, 어떤 사람인데요. Who always tries to prevent harm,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항상 의도하지만 but never does. 하지만 결국에는 해를 끼친다는 거죠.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의도는 하지만 실제로 해를 끼치는 a person, 그 사람은요. Is not generally thought of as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여겨질 수 없는 것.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을 했지만 결과는 해를 끼치게 됐어요. 선을 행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 사람 중에서는요. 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제가 선한 의도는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렇게 말해질 수 있대요. 하지만 이 사람한테는 뭐가 부족한 거예요? 그렇죠. 행동의 결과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도덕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선한 행동의 결과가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삼십구 번의 정답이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단서가 a person who always tries to prevent harm but never does 이 부분을 다음 문장에서 such a person 이렇게 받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글의 영어 주제는요. The criteria of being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선하다는 것에 대한 기준인데요. Intention, 행동의 의도, motive, 행동의 동기, and consequences, 행동의 결과 모두 다 선해야 된다 라는 게 이 글의 영어 주제였고요. 어법 포인트 여러분 추가할 거 선생님이 조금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오 번 문장에 occurred는 자동사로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이고요. Occur, take place, happen 다, 똑, 다 똑같은 표현으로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동사이기 때문에 occur, take place, happen 이 세, 세 단어 모두 수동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s occurred는 문법적으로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왔었는데요. It is that 강조 구문은 it is하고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주어나 목적어나 전치사구를 써 놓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해석은 that 이하한 것은 바로 이 강조하는 부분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 나왔던 것은 the actual consequences of a person's action. 어떤 사람의 행동에 대한 실제 결과는 이렇게 문장의 주어였어요, 여러분. Consequences 주어였고 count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어떤 사람의 행동의 실제 결과가 중요합니다 라는 이 문장에서 주어를 강조하고 싶어서 it is that 사이에 the actual consequences of a person's action 이 부분을 넣은 거예요. That 강조 구문의 특징은 it is that을 삭제를 했을 때 문장이 완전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어법 정리까지 다 해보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